이백칠십사 번 같이 한번 보십시다. ed라고 하는 표현이 있죠. 이게 이제 ing, to부정사, 피피에 밑줄일 때는 동사를 먼저 생각해라. 그리고 이게 과거 동사일 수도 있겠죠. 음, 동사에다 ed를 붙이면은 과거 동사가 되고. 그래서 문장을 분석하면 돼. taste, 맛이라고 하는 것이 또는 미각이라고 하는 것이. 우선 그냥 맛으로. 맛이라는 것이 해부학적으로 어떻게 된다? 여기 is 피피로 볼 수 있네. 여기 is 피피로 동사, 수동태로 볼 수가 있겠지. 그래서 원래 determine은 무슨 뜻이야? 뭐뭐를 결정하다라는 뜻인데 수동태니까 결정되다. 맛이라는 게 해부학적으로 결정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뒤에는 목적어가 없죠. be 플러스 pp 뒤에는 목적어가 있다, 없다? 없다 라고 얘기했었죠. 그런 것들 볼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씩 정확하게 아, 이 taste 주어 표시해야 돼, 반드시. 어, 습관을 잘 들여줬으면 좋겠어. 주어에는 주어 표시, 동사에는 동사 표시, 그 다음에 부사에는 ly로 끝난 이런 부사 아니면 전치사 플러스 명사 이런 애들은 괄호 쳐주시고 수식해주는 표현들이 있어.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to부정사가 명사 수식할 때, 분사가 명사 수식할 때 그럴 때는 괄호 쳐서 화살표 날려주시고 요걸 해줘야 돼. 그래서 일 번은 문제가 없다. 맛이라는 것은 해부학적으로 결정이 된다. 자, 이 번 참 자주 나오는 보기죠. ing, to do, pp. 첫 문장도 당연히 요 관점으로 가는 거였어. 일 번도. 그러니까 요거 요, 요런 애들이 나오면 무슨 생각해야 돼? 동사 자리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꼭 하고 가야 된다라고 얘기했었지. 자, 그래서 보자고. Depending 나왔어. 자, 그래서 한번 보면 which category you fall into. 카테고리는 분류라는 뜻이지. 분류. You fall into. 자, 근데 지금 보면 which가 여기서 뭐로 쓰이고 있어? 어느라는 의미가 쓰였지. 어느. 자, 요건 뭐로 봐야 돼? 의문사로 봐야 되게. 의문사로 봐야 되겠고 which category you which category you fall into. 어느 분류로 당신이 fall 하면 빠지다라고 볼 수 있겠지. 어느 분류에 당신이 빠질지, 그러니까 해당하는지라는 의미가 되는 거야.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그래서 which는 의문사 which는 뒤쪽에 문장 구조가 어땠어? 불완전했지. 주어, 동사, 목적어 또는 이런 구조로 쓰였어. 얘는 어느의 의미를 가지고 있었고 어느. 자, 근데 요거 지금 어느의 의미로 쓰이는 거는 의문, 정확하게 의문 대명사로 쓰이는 거지. 자, 근데 which하고 what은 뭐로 쓰일 수 있다? which나 what은 의문 형용사로 쓰일 수 있어. 그래서 요렇게 무슨 명사 아니면 어느 명사라고 하는 것, 그리고 뒤에는 똑같죠. 주어, 동사, 요렇게 요런 구조로 쓰인다라고 볼 수 있겠지. 자, 여기서는 뭐야? 어떤 분류에 요게 지금 which가 카테고리를 수식해주고 있는 명사가 되는 것이고 you, fall, fall은 떨어지다. 그러니까 해당하다가 되는 것이고 자, 그리고 fall은 자동사 into의 목적어가 없는 상황으로 볼 수가 있어야 되겠지. 그래서 어떤 분류에 당신이 해당되는지, 어느 분류에, 카테고리가 분류, 어느 분류에 당신이 해당되는지 요게 지금 뭐로 쓰였다? 명사절로 쓰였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의문사, 우리가 의문 대명사, 마찬가지로 의문 형용사 다 명사절을 이끈다라고 볼 수 있겠지.
우리 천일문 일 강에서 열심히 공부했던 것이고. 자, 그리고 depending on how many taste buds you have on your tongue. 자, depend, 우선 depends on 뭐뭐에 달려있다는 뜻이고. 자, how. How는 문장 구조가 어떻게 됐어? 이것도 여러 번 분석했죠. How. How는 의미에 따라서 분류가 다르다라고 얘기했었지. 어떻게는 어떻게 되고? 어떻게는 어, how 뒤에 주어, 동사, 목적어의 완벽한 문장이 나온다 라고 얘기했었고, 얼마나로 쓰일 때는 기본적으로 how 뒤에 뭐가 나온다? 형용사가 나온다. 형용사. 그 다음에 주어, 동사라고 하는 표현이 나오고 이게 이 형식이다 라는 얘기를 했었죠. 그 다음에 how 다음에 부사가 나올 수도 있고, 그럴 때는 완벽한 문장. how 뒤에 어떻게 나올 수 있고 형용사, 명사가 나올 수도 있다. 그 다음 주어 동사가 나올 수 있다. 그럴 때 이거는 목적어다 라는 이야기를 했었지. 기억납니까? 이게 있어야 돼, 머릿속에. 확실하게 이런 부분들이 보여야 돼. How many taste buds. 자, 이게 뭐야? 아, 여기 형용사네. 형용사. Taste bud. 이게 뭐지? 명사. 그러니까 이게 뭐야? 요거지, 요거, 요거. How 형용사 명사. 요 구조지. 그리고 you have. 당신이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지금 이건 뭐야? 목적어지. On your tongue. 당신 혀에. 그러니까 이것도 뭐야? 우리가 이제 요렇게 how라고 하는 것도 의문 부사란 말이야. 의문 부사. 의문사기 때문에 명사절로 쓰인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어떻게 돼? 주어는 나왔어. Depend, depending on 뒤쪽에 명사 하나 나온 거야. 동사 있다 없다? 없지. 그럼 정답은 이 번. Which category you fall into? 어떤 항목에 당신이, 어떤 분류 항목에 당신이 해당되는지 떨어지는지라고 하는 것은 달려있다. Depends on, 뭐뭐에 달려있다. 이게 동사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어떻게? Depends 요거 이제 ing 빼주고 단수니까 명사절이 주어에, 주어에 오면 단수 취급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depends 달려있다. 뭐에? 얼마나 많은 taste bud, 이게 미뢰지. 미뢰. 미뢰가 뭐냐면 그 맛을 보는 돌기를 얘기하는 것이고, 얼마나 많은 미뢰를 당신이 가지고 있는지 어디에? On your tongue. 당신의 혀에. 그러니까 여기에서 depending on 요거의 목적어로 뭐가 쓰인 거야? How many taste buds you have. 의미 단위까지 하면 여기까지. 요게 이제 목적어로 쓰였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ing가 동사 자리로 출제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고 얘기했었지. 지금 이게 이해가 돼야 돼? 이거는 사실은 우리가 천일문 일 강에서 참 많이 얘기했던 포인트이기 때문에 이게 지금 이해가 안 된다면 어쨌든 다시 한번 명사절에 대한 부분들을 좀 공부해야 된다라고 볼 수 있겠지. 자, 그리고 which, which하고 what은 우리가 what time is it 이렇게 물어볼 수 있잖아. Which item do you prefer? 어떤 물건 너는 선호하느냐. 그래서 which item, what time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 그래서 which하고 what은 뒤에 바로 명사가 붙을 수 있다. 그리고 뒤에는 불완전하다. 그러니까 요게 의미사 덩어리야. 이게 의문사의 덩어리로 보는 것이고 뒤에가 불완전한 부분 목적어, 주어 부족하고 이렇게 볼 수 있어야 돼. 그래서 정답은 이 번.
선생님이 참 여러 번 이야기했던 문법 포인트죠. 이거 모르면 안 돼. 이게 보여야 돼. 문장 분석을 할 수 있어야 돼. 그러니까 내 머릿속에 정확한 그런 어떤 문법 개념들, 이게 있어야만 분석이 되겠죠. 그리고 분석하려고 노력해야 되고, 적당히 해석하고, 해석으로만 하면 안 돼. 해석하면서 정확한 분석 해야 됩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 표시 그렇게 볼 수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번이 정답이고 삼 번도 한번 같이 봅시다. 자, few가 나왔죠. few. few. few하고 a few의 공통점은 뭐지? 뒤에 뭐가 나온다? 가산 복수명사. 마찬가지야. 가산 복수명사가 나온다라고 하는 점들을 기억해야 되겠지? 그러면은 여기서 little, a little은 얘네들은 뒤에 뭐가 나온다? 불가산 명사. 셀 수 없는 명사가 나온다라고 하는 점들 보셔야 되겠고, 자, 의미 차이는 어떻게 된다? a가 붙어있는 애를 좀 긍정적으로 생각해줘. 그래서 조금 있는, 얘도 조금 있는, 이런 의미로 조금 있는. 자, 그 다음에 아무것도 없는 애를 뭐로? 부정적인 의미로. 그래서 거의 없는. 그리고 여기서 little도 마찬가지, 어, 여기 a little도 아무튼 어, 마이너스. 우선 어, a가 없는 애가 거의 없는. 그 다음에 little도 지금 이제 a가 없는 애가 거의 없는. <laughs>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될 듯 합니다. 자, 그래서 문장으로 와서 돌아보면 non-taster, 맛을 못 보는 애들, 얘네들은 with few taste buds, 미뢰지. 미뢰가 거의 없는 애들이란 얘기야. 그래서 s가 붙어 있죠. 자, 그래서 지금 few는 어떻다? 문제가 없다. 그러니까 맛을 못 봐. 맛을 못 보는 애들이니까 당연히 미각돌기가 없다는 얘기지. 거의 없는 애들. 그렇게 해서 삼 번의 few는 맞는 것으로 확인해 줄 수 있어. 의미 단위도 분명히 부정적이지, 거의 없는 이런 느낌으로 쓰이고 있다. 보시면 되겠고, 그런 non-taster, 맛을 못 보는 애들은 don't taste, 맛을 못 봅니다. 뭐를? bitter food. bitter가 무슨 뜻이지? 쓴 음식이라고 하는 것을 맛, 맛을 못 봅니다. Like grapefruit and broccoli very intensely. 자, grapefruit 이게 자몽이고 그다음 브로콜리 뭐 이런 애들 매우 강하게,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매우 강하게, 아주 심하게 맛을 못 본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죠. Few 뒤에는 복수명사, 셀 수 있는 복수명사가 나온다. A few도 마찬가지다. 어, 이런 점들 같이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되겠죠. 너무 기본적인 문법이야. 이거는 그냥 알고 있으면 누구나 다 풀 수 있는 문법. 외우면, 숙지하고 몇 번만 문제 풀어보면서 맞고 틀리고를 반복하면 누구나 맞출 수 있는 문제야. 하냐 하지 않느냐의 문제인 거지. 그렇게 보시면 될 듯. 삼 번은 이렇게 정리를 하고 가시고요. 자, 사 번으로 한번 봅시다. are가 나와 있는 상황이죠. are. 자, and가 있고, 그러니까 병렬 구조 생각해 주면서 주어 찾으면 되겠지? and or but 이라고 하는 애들이 뭐니까?
얘네들이 등위 접속사고 얘네들은 뭐를 이끈다? 병렬 구조를 이끈다. A하고 B라고 하는 애들이 문법적으로 동일한 애들이 나온다라고 볼 수 있겠지. 그래서 병렬 구조. 등위 접속사 병렬 구조로 볼 수 있겠고. 자, 그래서 같이 봅시다. Taster, 맛볼 수 있는 애들은 on the other hand, 반면에 have 갖습니다. More taste bud, 뭐를 가지고 있어? 더 많은 미각돌기, 미뢰를 가지고 있다. 그 다음에 are sensitive, 민감하다 to bitter and sweet taste. 뭐에? 쓴 그리고 달콤한 맛이라고 하는 것에 민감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지. 그러니까 얘는 뭐야? 주어 taste하고 taste가 여기서 주어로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have하고 어, 왔어. are하고 서로 병렬 구조를 이끌고 있다라고 볼 수 있지. 어떤 사람은 앞에 있는 동사는 일반 동사고 뒤에 있는 are는 비동사니까 병렬 구조가 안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그렇지 않아. 어, 이게 주어를 같이 공유함으로써 당연히 문제가 전혀 없다라고 볼 수 있는 거지. 그렇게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사 번 맞는 것으로 확인해 주시고 오 번에도 who란 말이야. who. 오 번에 who. 그리고 and가 있어. 그러니까 이거는 뭘 봐야 돼? 병렬 구조지, 마찬가지로. 자, 근데 who는 어떤 애들이지? who는 뭐로 쓸 수 있어, 문장 내에서? 분석해야 돼, 이것도. 이것도 문법적인 적용을 해야 돼. 하나는 뭐다? 의문 대명사로 쓰이고 하나는 관계 대명사지. 관계 대명사. 이렇게 쓰이잖아. 의문 대명사는 뭐고? 명사절이고 관계 대명사는 뭐야? 선행사 수식이지. 그러니까 이것도 구분을 할 수 있어야 될 것 같아. 그래서 then 그리고 나서 there are super taster 있다. There are 하면 뭐뭐가 있다라는 뜻이지. super taster 아주 맛을 잘 보는 애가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 자, 일단 people. 자, 이게 뭐냐면 명사를 명사로 수식해 줄 수 있지. 이렇게 컴마를 넣을 수도 있고 안 넣을 수도 있고 둘이 같은 대상일 때는 이렇게 서, 설명해 줄 수 있지. 자, 그래서 super taste는 taster는 누구야? 사람이야. 요게 이알이 사람이잖아요. 그지? 그러니까 super taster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이게 같은 동일 인물이라고 볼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그럴 때는 이렇게 수식해 줄 수 있어. super taste는 taster는 이런 사람이야. Whose tongue. 어, whose tongue. 요게 이제 whose는 whose는 뒤쪽 문장 구조가 어때? 주저 없이 나와야 돼. 뒤에는 완벽하다. 선행사는 사람, 사물 다 되는 거고, 사람, 사물 다 되는 것이고, 주저 없이 다 나와야 돼. 그러니까 다 어, 이렇게 이제 분석해주면 되겠고, 사람인데 어떤 사람? 혀가 덮여 있는 뭐로? With taste bud. 미뢰로 덮여 있는 사람이야. 자, 그러면 이 who는 뭐야? 또 who are 이렇게 되는 거지. 사람인데 어떤 사람? Are extremely sensitive. 굉장히 민감한 사람이다. 그래서 여기 있는 who는 관계대명사였고 선행사를 같이 쓰고 있는 병렬 구조로 볼 수 있는 거지. Who는 뒤쪽 문장 구조가 어때? 불완전.
이런 구조로 사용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고, 자, 그래서 여기서 who는 명사절 아니고 요건 뭐다? 아, 의문사 who 아니고 요거는 관계대명사 who로서 people 수식해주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지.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다? 이 번으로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죠. ing가 틀려서 동사 자리 요것으로 정답 정말 많이 나오죠? 그렇게 정리해 주시면 될 듯합니다. 자, 이렇게 백칠십사 번 마무리 하시고 백칠십오를 갑시다.